한 동중이에요. 어? 주민님, 뭐하고 계셔요? 난 지금 심심하다. 뭐라고요? 심심하다고요? 그렇다. 그러면 다른 주민한테도 물어봐야지. 야옹아, 심심해? 그렇다, 냥. 그렇다, 냐옹. 아, 알겠어. 너도 심심해? 그렇다, 냐옹. 심심하다고? 그렇다면 너도 심심해? 그렇다, 냐옹. 이거 치우고. 주민님, 당신도 지금 심심해요? 그렇다. 당신도 심심하다고요? 그렇다니까. 모두 심심하구나. 모두 심심해서 그런지 안 되겠어. 내가 새로운 맵을 만들어야겠어. 자, 잠깐만요. 자, 이번에 만들 것은 오징어 게임 시대라는 것을 만들 건데 마인크래프트 모드를 할게요. 먼저 여기가 낫겠군. 뭐야? 여기가 나와 모아서 저 나무를 설치해주고 십자가를 설치해주고. 그래, 십자가 게임이다. 뚜뚜뚜뚜 뚜뚜뚜. 자, 일단 이거 여기에 잔디 블록을 해주고 다음에 여기다가 부죽 하고 하면 된 것 같은데. 이거 아닌데. 자, 이렇게 만든 다음 여기서 아니, 아직 가까워 보여. 뭔가 별로야. 오, 이 정도면 되겠는데? 됐다. 이제 하늘을 만들어 볼까? 하늘?
십자가 게임인 재밌겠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헤헤. 우와, 마음에 들겠네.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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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이건 다 운빨이야, 운빨. 운이 빨리요. 자, 이렇게. 다음에 짝짝짝짝 짝짝 짝짝 짝짝짝짝 지읒 지읒. 아, 지읒은 욕이 아닙니다. 어이, 뭐야, 실패했다. 완성. 헤헤헤. 여기다가 이걸 만드는 거야. 네, 됐다. 완성! 이제 하늘 배경도 꾸며줘야겠네. 얼마나 긴 거야? <laughs> 얼마나 긴 거야, 이거? 슉슉슉슉.
오마이와 무신데요 왕성이다. 여기다가 공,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바다 괴물 게임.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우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그래, 성경에 그 요나는, 성경에 나오는 그 요나는 그 큰 물고기한테 맥혀서 3일 동안 큰 물고기의 몸에서 살게 되었는데 좀 어둡다. 그래서 불도 설치해줘야겠다. 여기다가 두면, 우와, 이건 오징어 게임 같아 보이는데? 여기다가 이걸 설치해주면 오징어 게임과 비슷한 십자가 게임입니다. 십자가 게임. 근데 하얀색 블록 개인 썼네. 벌써 밤이다, 밤. 우와, 잘 만들었다. 좀비! 들어갈래? 여기? 들어가지 않으면 용서 못해. 용서 못한다고? 어? 자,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이곳으로 들어갈 거다. 여기 들어가지고 자, 이제 자, 이렇게 좀비를 이쪽에서 좀비 물리치기 게임을 할 거다. 좀비 물리치기 게임. 좀비 물리치기 게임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아니 좀비한테 닿으면 아웃이에요. 아웃. 좀비한테 닿으면 탈락. 그래서 꼼꼼하게 해야겠어. 꼼꼼하게 해놓고, 아, 이거 어떻게 하란 말이죠? 좀비 게임. 좀비한테 닿으면 아웃. 탈락이죠, 탈락. 여기에서 들어가서 우와 하고 빠지는 거죠. 들어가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건 오징어 게임인데 사실은 십자가 게임이에요. 십자가 게임. 휴 하고 떨어져서 이거 닫아버리고 가는 거죠. 안녕 creeper. 여기에 닿으면 자, 이 불을 여기에 놓아주는 거예요. 줄다리기예요. 이번에는 줄다리기 게임이라 그런지 여기 닿으면 아 하고 뜨거워서 죽는 거죠. 여기는 연기가 너무 많이 나갖고 그런지 너무 킹받는 곳이에요. 좀비야 뭐 하는 거야? 좀비 안 돼. 좀비 안녕. 좀비 게임? 이건 줄다리기 게임? 이렇게 3개나 있어요. 3개. 근데 여기 더 꼼꼼하게 만들어야겠다. 이거 제거하고 이거 제거하고. 하면 더 무섭겠지? 더 무서워서 공포스러웠겠지? 키읔키읔. 자, 아침이 되었습니다. 이제 다들 불러볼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참가자들을 불러볼까요? 자, 다들 들어와. 1호, 2호, 3호. 왜 다들 들어오지 않냐고. 데핑크스 마스터님 들어오실래요?
자, 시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탈락! 안 돼! 돼지고기나 먹어야지. 오늘 아침에 이거다. 오징어 게임이나 하러 오세요. 왜 안 오냐고! 안 되겠어. 동물들이나 해야겠어. 동물들. 자, 이제 참가자분들을 소개할게요. 먼저 양, 그리고 돼지, 소, 당나귀, 닭, 닭, 양. 자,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Let's go! 무궁화 십자가 꽃이 피었습니다. 셋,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였어요. 당신 탈락! 자, 이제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십자가 꽃이 피었습니다. 돼지가 움직였어요. 자, 소! 어떻게 왔어? 소는 소 통과! 십자가 꽃이 피었습니다. 닭이 움직였어요. 닭 탈락. 오? 당나귀? 당나귀 통과! 십자가 꽃이 피었습니다. 십자가 꽃이 피었습니다. 왜 둘을 알아? 둘은 탈락! 자, 이제 살아남은 둘은 여기에 있어라. 오! 자, 여기로 와라. 자, 둘 다 왔겠냐? 이제 여기로 와봐라. 자, 이 끈을 묶여줄 테다. 그러므로 나를 따라와라.
당나귀야, 왜 겁을 먹고 있니? 당나귀야, 설마 너 이거 풀고 가야겠어. 당나귀 어서 와. 뭐 하는 거야? 아, 당나귀가 곤란해 하고 있나 봐. 어떡해. 머리를 풀어주고 가야겠다. 자, 이번에 할 게임은 좀비 게임이다. 좀비 게임은 좀비한테 다 오지 않으면 된다. 이제 게임이 시작된다. 좀비한테만 다 오지 않으면 된다고 한다. 이 깜깜한 곳에 좀비가 나타날 거야. 저쪽까지 가렴! 이제 줄을 어서 와! 뭐 하는 거야? 시작! 여기까지 올 수 있을까? 헤헤헤. 뭐 하는 거야, 얘들아? 가지마! 가버렸네. 그러면 남은 고양이들. 이제 고양이 게임을 시작하겠다. 좀비 게임이다. 이쪽에 껌껌한 곳이니까 조심하도록, 알겠니? 아주 잘 온다, 잘 와. 하지만 걱정할 거 없어. 여기에 빠지면 이제 끝날 거야. 여기가 이제 최종편이거든. 자, 이제 나랑 줄다리기, 아, 뜨거워. 자, 이제 최종 보스. 나랑 줄다리기를 하는 거야. 줄다리기를 시작하지. 아, 아기 고양이 너는 괜찮아. 자, 이 밧줄을 줄 테니까 잡아라. 줄다리기를 시작하지. 시작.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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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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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으짜, 으짜, 으짜. 헤헤헤, 내가 승리했다. 하하하. 내가 좀 심했나? 이건? 동물학대인 죄로 너를 밀려내겠다, 꿀꿀. 자, 잠깐만요. 아, 살려줘. 아, 뭐하는 거야, 꿀꿀 사장이. 이. 야, 너 때문에 나 불타고 있잖아. 내가 동물학대라고 했어? 아! 나 지금 불타고 있어. 으아! 애들아, 미안하다.